정현이 뭐가 생각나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생각나고 예나 뭐가 생각나요?
어, 나도 아이스크림. 아, 수영이.
아, 수영장도 생각나고 또 바다에도 뭐가 있을까?
저요. 저요. 아이스크림.
서진이 뭐가 생각나요?
아이스크림. 수박.
그래, 수박도 여름에 먹는 과일이에요. 얘들아, 여름이 되면 바닷가에 많이 가요.
무슨 봄인데.
바닷가 안에 뭐가 있을까?
콩! 콩, 물, 소라! 우리라! 우리.
현이.
엄마, 엄마랑 학원가고
아, 누나 수영하고 싶은 게 생각났구나.
썬캐처!
선은 영어로 햇빛이라는 뜻이 있어요. 썬캐처는 햇빛을 잡아서 아, 그렇지.
해피. 해피. 하늘. 아이스크림! 나 저거 하고 싶다.
여름에 먹는 아이스크림 모양도 있어요.
나 저거 하고 싶다. 된다.
뗀 필름은 어디다가 넣을까요?
검은 쟁반. 첫 번째, 두 번째.
그렇지, 검은 쟁반에 넣는다.
검은 쟁반에 놓는다.
우리 썬캐처니까 어디에다가 비춰보면 더 반짝반짝 예쁘게 보일까?
햇빛!
그렇지. 밝기가 맞는 거를 햇빛에 비춰볼 거예요. 햇볕에 비친다.
햇볕에 비친다.
어떤 색으로 변하는지 한번 관찰도 해.
나는 여기 나.
쟁반에 속 넣어서.
이거.
어, 진짜.
아이고, 여기 빛도.
여기에다
몰라.
저희가 저희가 저희가
어, 정말 끈적끈적. 찾았어. 음, 나게. 나도 이만큼 붙였기로 했는데. 난 이만큼 붙였는데. 나보다 조금 더. 어, 빨간색 찾았어. 내가 더 많아.
누가 더 많이 맞췄어?
맞아.
와, 연희도 잘 붙이네.
나도 많이 붙이긴
어, 어? 지훈이도 꼼꼼하게 잘 붙였네.
걱정해 못하고 나한테 보이려고.
음. 그치, 색깔이 다르게 나오고요.
다 했어요.
은서야, 그 막대기도 하세요.
막대기. 알겠어.
그랬더니 주황색으로 바뀌었어.
아니야, 내가 더 빨리 했어.
알겠어. 맞아.
빨리 와라.
재밌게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안 돼!